안녕하세요. 탐색의 시간 태양초입니다.
오늘은 브런치 카페에 다녀왔습니다. 로봇이 서빙을 해주는 곳이었는데요. 주문한 음식이 준비가 되면 이런 로봇이 트레이를 싣고서 저희 테이블로 다가옵니다. 트레이를 테이블로 옮기는 것은 여전히 인간의 몫이긴 해요. 이 디스플레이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이 친구가 다시 카운터로 돌아갑니다. 지금 배속이 아니라 정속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생각보다 꽤 재빠르죠? 로봇이 서빙을 해주는 게 이질감이 크지 않아서 오히려 신기했어요. 오늘 저희가 선택한 메뉴인데요. 고르곤졸라 피자랑 에그 베네딕트예요. 따뜻한 아메리카노와 함께하니 정말 훌륭한 아점 메뉴가 됐는데요. 이 메뉴들을 고르는 것이 마냥 쉽지만은 않았어요. 다른 좋은 선택지도 꽤 많았거든요. 오늘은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같이 나누어 볼까 합니다. 우선 고민을 같이 살펴볼게요. 저는 올해 딱 서른이 된 여자 직장인입니다. 스카이 중 한 군데에서 경제학을 전공한 후에 대기업에서 해외 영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교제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은 남자친구는 있지만 당장 결혼을 할 계획은 없고 또 결혼과 무관하게 직장 생활은 계속 하려는 생각이라 직장에서의 커리어를 위해 오히려 학위를 위한 공부를 해볼까 하는 마음이 듭니다. 우선적으로 떠오르는 것은 엠비에이인데 막연히 해외로 가면 좋겠지라고 생각하면서도 현실적인 허들을 생각하면 심리적으로나 체력 금전적으로나 국내 쪽으로 마음도 기울고 그러다가도 남자친구나 동성친구를 만나서 일상의 재미를 나누다 보면 또 그냥 이렇게 가족과 지인들의 곁에서 평화로운 행복을 누리며 지내다가 가정을 꾸리고 알콩달콩 지내는 것도 꽤 좋겠다는 느낌이 듭니다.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실 이거는 이 또래의 비슷한 스펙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하는 고민이에요. 엠비에이를 갈까 말까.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면 만약 제가 이분과 같은 상황에 있다면 저는 미국 탑스쿨로 엠비에이를 갈 거예요. 물론 저는 엠비에이를 하지 않았고요. 지금은 노년학으로 석사학위를 받고 현재 박사 논문을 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다시 시간을 되돌린다면 열심히 준비해서 엠비에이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 제 개인적인 상황에서는 미국 탑스쿨에 합격했을 경우라는 조건은 붙이겠지만요.
저는 비록 엠비에이를 하지 않았지만 이것에 대해서 의견이 피력할 정도의 식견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스스로가 이 저의 인생의 안건에 대해서 육 년 가까이 고민을 했고 실제로 gmat 시험도 봤어요. 제 직장이 경기도인데 이제 평일에 퇴근하면 신논현 그 케이씨씨 사옥 근처에 있는 학원에 가서 자정까지 공부를 하고 또 다시 귀가를 하면 새벽 한 시가 되는 생활을 몇 달 동안 했고요. 또 그 시청역 코오롱 빌딩이죠. 거기에서 시범도, 시험도 봤습니다. 어, 또 게다가 제가 이제 운이 좋게도 일을 하면서 해외 top 엠비에이를 졸업한 친구들을 많이 만나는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살아있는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가 있었고, 또 주변에 이제 그 국내 엠비에이를 마친 친구들은 더더욱 많습니다. 또 감사하게도 제가 이제 엠비에이를 하지 않았는데 후배들의 <laughs> mba 관련된 상담도 많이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중에서는 실제로 해외 탑스쿨에 간 친구들도 물론 있고요. 제가 이런 직간접적인 경험을 해본 결과 스펙이 된다면 mba 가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거기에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엠비에이가 제 최종 학력란을 바꾸는 그 소위 배지가 되기 때문이에요. mba 졸업장이 있으면 어딘가에서 제삼자가 저를 소개할 때 또는 나를 추천할 때 이 배지를 보여주면 바로 납득이 되는 거예요. 구구절절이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나의 스마트함 그리고 나의 성실성을 또렷이 보여주는 지표가 되죠. 이 친구 되게 괜찮어. 일 잘해. 친화력도 좋고 팀워크도 훌륭하고 한번 일 년만 겪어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이 친구 스탠포드에서 mba 했어 라는 말 한마디면은 그 사람의 능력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기대치를 가져야 되는지 바로 가늠이 되죠. 실제로 제 지인의 경우는 그런 이유로 엠비에이를 했어요. 최종 학력란에 배지를 바꾸고 싶다. 사실 이분은 제가 그 지금껏 살면서 본 사람 중에서 똑똑하기로는 손에, 손에 꼽을 정도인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얼마나 말씀도 체계적으로 정돈되게 하시는지 대화를 이렇게 나누다 보면 그분 머리 옆으로 차트가 그려져요. 뭐 멘사 회원이고 영어도 잘하시고 경력도 좋으시고 인품도 훌륭하시고 책도 쓰시고 사업도 조그만하게 해보셨고 근데 이제 이분이 국내에서 졸업한 학부가 그 입학을 할 당시에는 꽤 좋은 학교였는데 그동안 이런저런 사회적인 변화가 있다 보니까 소위 그 입결이 낮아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도 그분의 능력과는 무관하게 어, 현재 그 대학에 대한 평가로 이분의 능력마저도 좀 디스카운트가 되는 상황을 자주 겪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현재 그 글로벌 순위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곳에서 엠비에이를 하셨고 꽤 만족하고 계시는 상황이에요. 그 제 국내에서 엠비에이를 마친 제 지인들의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자기의 이력을 적었을 때 그 최종 학력란에 이 수능을 보고 갔던 학부보다 대학원 이름이 더 좋은 곳으로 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에서 하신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두 번째는, 어, 엠비에이를 마치고 나면 그 향후 커리어에서의 선택지가 더욱 많다는 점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그 본인의 몸값을 확 올릴 수 있는 투자은행이나 컨설팅 같은 커리어는 대부분 그 엠비에이만 지원이 가능한 그런 포지션들이기도 하고요. 만약에 해외에서 직장 생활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을 경우에도 이 졸업장이 있다면 훨씬 수월하겠죠. 또 여성의 경우에는 나중에 그 출산이나 육아 때문에 그 커리어상의 공백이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이때에도 엠비에이를 하게 되면 복직 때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이 엠비에이라는 게 시간과 노력과 또 돈이 투입이 되는 것이다 보니까 mba 졸업장이 있다라는 것으로 내가 나의 커리어를 얼마나 진정성 있게 대하고 있는지, 그래서 이제 나는 기혼의 아이도 있지만 일을 지속할 생각이 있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증명할 수도 있을 테니까요. 실제로 그 저의 다른 지인은 이분은 여성이신데요. 임신을 하고서 그 육아휴직을 하는 기간 동안에 해외 엠비에이에 합격을 하셔서 현재 아이를 하나 낳고서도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계세요. 어, 이분은 바로 몸소 증명을 해주신 거죠. 나는 일을 계속할 생각이 있고 그것을 잘 해낼 능력도 있다. 그러니까 이 회사는 나의 가치를 잘 평가하는 것이 좋아. 세 번째는 엠비에이를 할 경우 이 내가 추구하는 삶의 방식과 유사한 그런 인맥을 많이 만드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실 엠비에이를 할까 말까 고민까지만 하는 사람과 또 준비를 하다가 중도에 그만두는 사람, 그리고 실제로 입학을 해서 졸업까지 하시는 분들을 보면 점점 그 단계별로 사고가 보다 진취적일 뿐 아니라 본인이 그리는 미래의 비전을 실현하려는 강한 의지랑 추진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도 그렇고 안정지향적인 사람보다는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사람들이 계속 주변에 모이게 되죠. 엠비에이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시너지를 내는 곳입니다. 제 주변에 있는 탑 MBA 나온 친구들이 다 입을 모아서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MBA 가서 자기가 <laughs> 삼억 썼는데 솔직히 지식 측면으로 크게 배우는 것은 없다. 그런데 내가 나중에 뭔가를 하려고 할 때 그걸 유형적으로나 무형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은 많이 만날 수 있다. 가까이는 동기들이 그렇고 장기적으로는 내가 졸업한 학교의 선후배들로부터 그런 지지와 지원을 기대할 수가 있다. 정리를 하자면 능력만 된다면 안 할 이유가 없어요. 그렇다면 지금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궁금증이 생기시겠죠. 그렇게 엠비에이가 장점이 많은 길이라면 태양초 너는 왜 엠비에이를 안 했냐? 저는 저에 대해서 좀 숙고를 하고 나에게 최대한 만족을 줄 수 있는 길을 찾아서 항상 탐색을 하는 그런 유형의 사람인데요. 그 육 년의 시간 동안 제가 이 엠비에이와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탐색을 하면서 음, 나랑 엠비에이는 좀 맞지 않겠다. 그래서 알오아이를, 투자 대비 리턴을 뽑기가 좀 어렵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제가 비공식 인터뷰들을 통해서 내린 결론은 이 엠비에이라는 것은 배지를 획득하기 위해서 가는 거고 또 지식을 배운다기보다는 양질의 인적 네트워크를 마련할 수가 있는 큰 장점이 있는데 이런 네트워크라는 것이 제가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거든요. 적극적으로 나를 표현하고 또 내가 대화를 나누는 이 상대를 이해하려는 큰 노력을 해야 되죠. 다시 말하자면 사교적인 성향이 엠비에이를 가게 되면 훨씬 더 가성비 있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구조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굉장히 내향적인 편이에요. 또 상당히 예민해서 주변의 자극에 쉽게 스트레스를 받고 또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환경을 구축하려고 계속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매사 plan B, plan C를 만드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 이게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되는 한편 또 아주 피로감을 느껴요.
아까 제가 일을 하면서 해외 유명 엠비에이를 졸업한 친구들을 많이 만났다고 했잖아요. 사실 이들은 그 중에서도 극동의 이 작지만 강한 나라에 일을 하러 온 친구들이니까 또 더 얼마나 진취적이고 사교적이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한국에서도 자기네들끼리 홈파티 같은 거를 많이 해요. 그러면은 음료 한 잔 들고서 여기저기 새로운 친구들이랑 안면을 트고 자기 얘기도 하고 연락처 교환하고 이렇게 하는데, 저도 이런 파티에 초대받아서 여러 번을 갔지만 와, 이거 정말 내 성격과 맞지 않는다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또 이때 내내 영어로 말을 하잖아요. 해외 출장을 가도 며칠 동안 영어로 생각하고 영어로 말하고 영어로 보고서 쓰고 하면 너무너무 피곤한데 어, 진짜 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서 그런 과정을 거치려니까 제가 너무나도 피곤한 거예요. 그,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친하고 또 저를 또 많이 초대한 그런 친구는 여자였는데, 이 친구는 서울에 살다 보니까 저랑 같이 식사하고 놀고 그래서 시간이 늦어지게 되면 저한테 자고 가라, 자기 남편 출장 가서 괜찮다 막 이렇게 저를 진심으로 붙잡아요. 그런데 저는 또 진심으로 이 택시비가 오만 원이 <laughs> 나와도 십만 원이 나와도 그냥 제 집에 가서 자는 게 좋은 사람이거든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저는 극구 사양, 사양하고 이 친구는 제가 이런 가까운 사이에서도 약간 거리를 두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는지 너무나도 섭섭해하고, 그래서 저의 경우에는 최종적으로 제가 이 엠비에이에 대한 고민을 마무리하는 데에 이 요소가 굉장히 컸어요. 저는 충분히 사교적이지는 않다. 그런데 제 속마음을요, 한층 더 들여다보면 사실 제가 이 엠비에이를 준비하는 과정이 썩 내키지 않았다. 그게 또 그 이유 중에 큰 몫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엠비에이를 한다는 것은 장기적으로 제 인생에서 꽤 괜찮은 선택일 수가 있지만 이게 또 꼭, 꼭 해야 된다거나 또 되게 금방 시급하게 해야 된다거나 하는 그런 과업은 아니고 하니까 당장 눈앞에 보이는 더 편하고 더 재미있는 것이 많은데 그 유혹에 제가 빠지게 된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직장인이 gmat이랑 토플 점수를 만들려면 그 평일 저녁 시간을 희생해서 공부를 하거나 주말 내내 단어를 외우고 기출문제를 풀어야 돼요. 이미 나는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회사 업무랑 회사 사람들도 많이 익숙해졌고 월급도 따박따박 들어오고 또 가족, 친구, 애인이랑 여가 시간 보내면 즐거운데 우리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잖아요. 공부를 하려면 이런 여가 시간을 쪼개어서 나누어서 써야 되는데 그거를 하고 싶나, 그리고 하고 할 수가 있나.
자, 그럼 그 과정을 거쳐서 점수를 만들었어요. 그 이후에는 지원서 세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우선 에세이 작업이 만만치가 않죠. 입학처에서 수많은 지원서를 볼 텐데 그 중에 내 에세이가 기억에 남을 만큼 임팩트가 있고 또 설득력이 충분한 그런 나의 진실된 이야기를 간결하게 적어내야 되죠. 결코 쉽지가 않은 작업이에요. 제 지인 중에 하나는 그 학부를 미국에서 졸업을 했는데도 그 에세이를 첨삭받는 데에 꽤 많은 돈을 들였어요. 본인의 솔직한 얘기를 아주 오랜 고민을 거쳐서 작성은 했지만 이걸 또 지원하려는 학교의 스타일에 가깝게 검수하는 작업을 했다고 봐야겠죠. 이 과정이 또 시간과 돈이 꽤 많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는 추천서. 이제 직장 생활을 몇 년 했기 때문에 함께 일을 했던 직장 상사들로부터도 추천을 받아야 하는데 이게 한국 정서상 쉽지가 않죠. 미리미리 이 상사들하고 본인의 인생 철학, 포부, 계획에 대해서 살짝살짝 이렇게 흘리면서 그 윗분들이랑 잘 이제 맞추어 놓고 오해가 없이 좋은 추천서를 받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또 그 와중에 내가 가려는 학교의 선배들이 서울에서 설명회를 하면 또 가서 명함 드리고 세미 인터뷰 아닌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사전 작업을 해놓고 등등 이렇게 노력할 게 참 많죠. 그리고 나서 서류 통과, 면접 통과하고 나서도 이게 끝이 아니죠. 실제로 진학을 하게 되면 이제 하루에 영문으로 된 자료를 백 페이지씩 쓴, 백 페이지씩 읽는 그런 훈련을 하게 되는데 이게 일 년 반, 이 년 매일같이 계속되죠. 또 그 와중에 시간 내서 동기들하고 네트워크 쌓아야 되고 또 인턴 해야 되고 잡 구해야 되고. 딱 들어도 이게 어지간한 의지와 체력으로는 쉽지 않겠다 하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나요? 최근에 그 장항준 감독님이 본인 유튜브 채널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내가 드라마 감독을 해보니까 왜 스카이 출신으로만 피디들을 뽑는지를 알겠다. 밤을 새워가면서 공부를 해본 그 훈련된 사람들을 뽑는 거야. 나는 너무 졸려서 못한다고 선언했어. 저도 수능 준비조차 잠을 줄여가면서 하지 않은 대표 잠보로서, 그리고 또 깨어있는 시간에 초집중하기에는 주변에 더 편안한 것, 더 재밌는 것이라는 유혹이 많고 그런 유혹에 더 쉽게 타협을 하는 나태한 인간으로서 제가 저 과정들을 버텨낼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지금 노년학이라는 것으로 석사 학위를 받았고 박사 coursework를 마쳐서 현재 논문을 쓰고 있는 중이에요. 이 학문과 저는 꽤 괜찮은 궁합이고 또 향후 미래를 생각할 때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지만 만약에 제가 그 해외의 top school로 엠비에이를 갔어도 어, 이전에 지레 겁을 먹은 것보다는 잘 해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주변 지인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면 지금껏 사회생활을 위해서 제가 그 어느 정도는 저의 내사, 내향적이고 예민한 성격을 잘 이렇게 포장했던 것처럼 또 막상 엠비에이를 하러 갔으면 제가 속으로는 엄청 스트레스를 받을지언정 또 그럭저럭 잘 해냈을 것 같다라고들 평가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 국내에서 노년학 박사 학위를 받고 나면 미국으로 일 년 정도 연구 박사를 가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어요. 그래서 이 사연을 보내주신 이분의 고민도 사실은 그 엠비에이를 갈까 말까 고민한다기보다는 내가 그 엠비에이를 준비하고 마치는 그 과정을 잘 해낼 수 있을까의 고민이라고 보는 것이 더 맞습니다. 이분의 스펙으로는 자질이 부족해서 못 갈 이유는 없을 거예요. 다만 본인이 그 탑스쿨을 가기 위해서 해야 되는 노력이 얼마나 고된 것인지를 본능적으로 직감을 한 거죠. 그리고 그걸 해낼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한 것이다 라고 저는 저의 경험을 미뤄볼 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자기의 성향을 잘 판단하는 게 중요해요. 내가 앞으로의 인생에서 기대하는 게 무엇인지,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면 나라는 사람이 그거를 기꺼이 감수할 만큼 의지와 실행력이 있는 사람인지. 이거는 그 비단 엠비에이뿐 아니라 다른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남들이 좋다고 해서 내 선배도 가니까, 내 동기도 갔으니까 라는 그런 의, 그런 이유만으로는 이런 학습을, 학업을 지속해 나가는 힘이 결국에는 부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진짜로 원한다 라는 것에 대한 답이 먼저 나와야 돼요. 제 주변에 보면은 엠비에이를 실제로 간 분들의 이유는 굉장히 다양해요. 어, 잠깐 소개를 했던 것처럼 그 본인은 굉장히 똑똑하신데 이 학부 이름, 최종 학력에서 미련이 남았던 분들도 꽤 많고요.
음, 미국에서 좀 더 유연한 직장 생활을, 직장 문화를 경험해보고 싶다는 사람도 있으셨고, 또 자녀들이 미국식 교육을 받기를 원해서 본인이 기반도 잡을 겸 간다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나는 한국을 되게 좋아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거지만 국내에서 이렇게 치열한 경쟁을 거쳐가지고 내가 내부적으로 승진해서 임원이 되기보다는 해외에서 이제 탑 MBA 졸업장을 따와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경우에 더 빨리 내가 희망하는 그런 커리어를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하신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이분들의 경우에는 그 엠비에이를 가고자 하는 목적과 동기가 굉장히 분명했고 이걸 실현하기 위한 그런 쉽지 않은 노력을 본인들이 기꺼이 해내겠다라는 마음이 서신 거죠. 그래서 내 스스로가 그 자기에 대해서 숙고를 해서 스스로의 그 성향 그리고 주변의 상황을 이제 꾸준히 탐색을 해본 결과 이 엠비에이라는 것이 본인에게 잘 맞겠다는 판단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고민을 보내주신 이분의 경우에도 다른 무엇보다 스스로를 중심에 두고서 이 전반적인 상황을 잘 생각을 해본다면 어느 선택이 되든 본인에게 가장 맞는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제 의견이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좋은 선택하시기를 바랄게요. 화이팅!